우리 잘할 수 있도록 빠빠빠 도와줄까요? 어떻게 해요? 빠빠 슈 빠빠 기다리고 있다가 빠빠 우리가 슈 빠바바 하나 둘 셋 해볼까? 하나 둘 셋 슈. 하나 둘 셋 슈. 하나 둘 셋 슈. 우와, 그리고 인사해주세요. 고마워요 하고 배꼽 쏙 인사.
안녕하세요. 오디 전문교사 과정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나는 교육을 잘 모르는데, 난 노래를 잘 못하는데, 난 아이들을 잘 모르는데, 여러 가지 이유로 망설여지시지요? 고든 선생님께 음악학습 이론을 처음 배우러 갔을 때 이야기예요. 저도 그런 걱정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고든 선생님은 주희, 너는 코다이를 모르니, 달크로즈를 모르니까, 오르프를 공부한 적이 없으니까 고든을 공부하기는 어렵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무조건 환영해 주셨죠. 아이들에 대해서, 그리고 아이들에게 음악을 교육하는 일에 대해서 오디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부를 해내고 실력이 쌓이는 건 여러분 자신이 스스로 해내셔야 되는 일이지만, 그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무엇을 알아야지 잘할 수 있는지, 무엇을 고민해야 하는 것인지, 그런 내용들을 오디에 와서 공부하시면서 어렵지만 스스로가 성장하는 즐거움, 그리고 아이들에게 빨리 교육해주고 싶은 그런 기대감으로 하루하루가 행복해지시리라고 생각합니다. 행복한 오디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디뮤직 교육팀입니다. 지금부터 제5기 전문교사 과정을 홈페이지에서 쉽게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털 사이트에 오디뮤직을 검색해 주셔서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바로 전문교사 과정을 신청할 수 있는 팝업창이 뜹니다. 클릭해 주시면 좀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는 화면으로 연결됩니다. 화면을 내리셔서 주황색 바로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은
오디 전문교사가 될 수 있습니다. 와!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모바일로 제5기 전문교사 과정 신청하는 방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오디뮤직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받으셔서 어플을 실행시켜주세요. 어플이 실행되면 오디 공지를 클릭해주셔서 홈페이지와 동일한 방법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오디뮤직 교육팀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어디로 오세요?